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3장 29절 30절 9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 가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나이키는 아시다시피 운동용품을 파는 세계적인 기업이고, 닌텐도는 일본 회사로서 게임기를 만드는, 오락 게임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하루는 도서관에 다니면서 어떤 책이 있나 사실 설교 준비를 위해서 도서관에 한 번씩 훑어보는데 한 책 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나이키의 상대는 닌텐도다. 아무리 생각해도 두 회사에 이렇게 연관성이 없는데 어떻게 스포츠 용품, 운동화나 옷을 파는 나이키 회사가 게임기 회사인 닌텐도의 경쟁 상대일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책을 잠잠히 읽어보았는데 나이키는 1994년부터 98년까지 5년 연속 3배 이상의 경이로운 성장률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1998년 또 99년 들어서 성장률이 조금씩 둔화가 되었는데 그러자마자 즉각적으로 경영 혁신에 들어갔습니다. 이때에 닌텐도나 소니 또는 애플 같은 회사들, 곧 스포츠 용품과 전혀 연관성이 없는 그 회사들을 이제부터 우리의 경쟁 회사다라고 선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포츠 용품의 경쟁사는 리복이나 퓨마나 또는 아디다스인데 어떻게 애플이나 닌텐도나 또는 소니 같은 컴퓨터 회사가 되었을까? 나이키라는 회사의 주 고객은 주로 청소년들입니다. 그 청소년들이 닌텐도 같은 게임에 빠져서 그들이 집 안에서 게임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가서 농구하는 시간들, 스포츠를 하는 시간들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스포츠를 즐기는 시간이 줄어들면 그만큼 나이키에서 파는 운동화나 또는 운동복 같은 것들이 판매 실적이 떨어질 것이다 라는 논리입니다. 설명을 가만히 듣고 보니까 아, 진짜 그렇구나. 나이키의 상대는, 정말 경쟁 상대는 다른 어떤 스포츠 용품 회사가 아니라 오히려 닌텐도나 애플 같은 컴퓨터 회사, 게임기 회사구나. 정확하게 경쟁 상대를 파악을 하고 그것을 뛰어넘으려는 노력들, 그것이 다름 아닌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세례 요한을 따르던 이들이 점점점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습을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질투 어린 말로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지금까지 우리를 많은 사람들이 따랐는데 이제 저 예수라는 분을 많은 사람들이 따릅니다. 세례 요한의 질투 어린 이 말에 세례 요한이 했던 그 유명한 말이 오늘 읽어드렸던 말씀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의 말의 핵심은 나는 점점 쇠퇴하는 것이 당연하고 예수님은 점점점 흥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쫓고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 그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나는 점점점 역사에서 사라지는 것이 마땅하다. 사실 이런 고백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를 점점 멀리하고 나 혼자 쓸쓸히 뒤에 넘어갈 때에, 역사의 뒤안길로 넘어갈 때에 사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세례 요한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경쟁 상대가 누구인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누가 자신의 경쟁 상대인지 그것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그들의 스승인 세례 요한의 경쟁 상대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더 많이 세례를 주어야 되고 세례 요한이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더 많아야만 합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은 점점점 흥해야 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시다. 이 땅을 구원할 그 구원자이심을 경쟁 상대가 아니라 오히려 세례 요한이 무릎을 꿇고 섬겨야 할 대상, 그의 모든 것을 바쳐서 존귀하게 이름을 높여야 될 경배의 대상이 다름 아닌 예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서로 경쟁하는 대상이 달랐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잘못된 경쟁 상대를 향하여 그들은 선택을 했던 겁니다. 세례 요한의 말이 이겁니다. 너희들은 세리들 역시도 예수님을 따라야 돼. 예수님을 믿어야 돼. 예수님을 섬겨야 돼. 나이키의 상대는 다름 아닌 닌텐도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가운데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나의 경쟁 상대는 과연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정확하게 경쟁 상대를 잘못 파악했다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의 경쟁 상대는 과연 누구입니까? 오늘 짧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울은 신앙생활을 여러 가지로 비유를 하고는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군인으로 비유할 때도 있고 농부로 비유할 때도 있고 운동선수로 비유할 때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보면 바울은 운동 경기에 신앙생활은 마치 운동 경기와 같다. 특별히 달리기 시합과 권투 시합과 비슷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때에 고린도 도시에는 마치 그리스의 올림픽 제전이 있었던 것처럼 비슷한 제전, 이스트미아 제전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때의 달리기 시합과 권투 시합은 가장 중요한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바울이 권투 시합, 신앙생활의 권투에 비교를 하는데 그것이 대단히 재밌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나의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않다. 이 말을 영어로 성경에 보면 I do not box as one beating the air. I do not box. 내가 권투 시합을 하지 않는다. 마치 허공을 휘두르는 것처럼. 바울은 신앙생활을 권투 시합으로 비교하면서 바로 그 모습이 예수 믿는 우리의 모습인데, 권투 시합을 할 때에 주먹을 아무렇게나 휘두르면 안 됩니다. 헛주먹질을 하다가 내가 체력이 떨어져서 오히려 내가 KO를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먹을 휘두를 때에 상대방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그 사람을 향하여 KO가 될 정도로 주먹을 휘둘러야 되는 겁니다. 여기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고, 여기 치다라는 말이 사실은 정확하게 나 자신이 멍이 들 정도로 때리다, smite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내가 열심히 주먹을 날려서 KO 시켜야 될 상대방, 특별히 예수 믿는 신앙인으로서 내가 주먹을 날려서 KO 시켜야 될 상대방은 누구입니까? 27절에 나옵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I beat my body. 내가 내 몸을 친다. 내 주먹을 날려서 정확하게 가격해야 될 경쟁 상대는 누구인가? 바울에 의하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의 누기 멍이 들 정도로 정확하게 조준해서 주먹을 날려야 되는 겁니다. 나의 신앙생활에서 나의 주먹을 날려서 케오시켜야 될 상대방, 다름 아닌 나 자신이다. 여러분, 그러면 바울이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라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실 저는 문맥을 보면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한다라는 이 말의 핵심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울의 권리 포기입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고린도 교회의 재정적인 지원, 또 기도 지원, 그것을 넉넉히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것을 포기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고린도 교회에 혹시라도 시험이 들까 봐, 고린도 교회에 혹시라도 실족하게 될까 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데에 방해가 될까 봐 나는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 마땅한 권리, 심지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리를 나는 포기한다. 그 권리 포기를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나는 주먹을 휘둘러서 나 자신을 케오시킨다. 여러분, 나의 죄된 본성을 케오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당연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케오시키는, 나 자신을 케오시킨다는 말의 의미는 내가 마땅히 받을 수 있는 권리, 심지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권리까지도 하나님의 복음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바울이 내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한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마귀로 인해서 점점 좀 혼미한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혼탁하고 혼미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상대가 누구인가 사실 참 헷갈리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의 첫 번째 상대는 누구인가? 나 자신입니다. 나의 주먹을, 믿음의 주먹을 나를 향하여 쳐서 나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는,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하고 말씀으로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353장 십자가 군병되어서 같이 찬양하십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네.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경쟁 상대, 나 자신의 신앙의 경쟁 상대가 누구인가 다름 아닌 나 자신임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주먹, 믿음의 주먹, 기도의 주먹을 날마다 나 자신을 쳐서 예수 앞에 복종케 하는, 하나님 앞에 복종하며 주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그러한 진짜 예수 믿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분명히 내가 주장할 수 있고 내가 받을 권리가 있지만 주의 복음과 주의 나라와 주의 교회를 위하여 그조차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자리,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는 영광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믿음의 주먹을 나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영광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